강아지 너무 귀엽죠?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돌아다니면서 강아지 사진 찍고 있거든요.
아, 예.
뭐 사진도 무료로 주시는 거예요? 실망하시는데 궁금하시잖아요.
Before after만 봐도
그 노하우 대방출인데.
제 전부예요, 전부.
그러니까.
강아지 사진을 찍고 있거든요. 아, 너무 잘했다.
안녕하세요, 작가님. <laughs> 혹시 이 영상의 주인공이 맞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879만 뷰의 주인공 강아지 사진 찍는 사진작가 최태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작가님 어색하세요?
네. <laughs> 제가 카메라 맨날 뒤에 숨어 있었거든요. 앞으로 나오는 게 어색해서 약간 얼어 있어요. 날씨 되게 더운데 손이 <laughs> 차가워지기 시작하네요.
여기는 어떤 일로 오셨어요?
강아지 찍으러 왔는데 오늘 비가 와서 실내로 스타필드로 왔습니다.
오늘의 목표가 있으세요? 강아지 친구들을 몇 장을 찍어주겠다라든지.
예전에는 무조건 많이 찍자, 다 찍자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영상의 퀄리티도 많이 떨어지고 해서 지금은 제대로 된 선물을 드리자 해서 오늘 한두 마리 정도만 찍어 보겠습니다.
어, 네. 작가님 여기 장비가 뭐가 뭐 많으신데 이건 뭐예요?
제가 원래는 여기에 카메라를 달고 찍거든요.
네. 네.
제가 이번에 프랑스 갔다 왔는데 갔다 오면서 비행기에 두고 내렸어요.
어머, 어떡해.
그래서 급하게 빌려왔습니다.
그럼 못 찾으셨어요?
네, 연락도 해봤는데 결국에는 못 찾아서 이걸 일단 켜놓고 다니겠습니다. 이게 진짜 전혀 연출이 아니라서 저도 언제 만날지 몰라서 무조건 켜놓고 다니거든요.
강아지가 보이면 긴장하세요?
긴장까지는 아닌데 약간 두근두근해요. 찍어주고 싶은데 말 걸 용기는 없고 그래서 그냥 지나가는 경우도 많아요.
지금 한 10마리 지나.
지금 같은 상황에 앞에 강아지가 있는데 저기 또 강아지가 있잖아요. 그럼 웬만하면 안 찍어요.
네.
겹쳐서 생기는 문제를 그냥 최소화하기 위해서. 그래서 일단 <laughs> 지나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아쉽다. 그래서 이게 진짜 길거리에서 만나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거든요. 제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는 조건과 안 맞으면 지나갈 수밖에 없는,
조건이 뭐뭐 있으세요?
뭐 예를 들어서 견주님이 바빠 보이시거나 강아지가 두 마리 이상 있으면 통제가 어려워지니까 안 찍고, 근데 예를 들어 지금 저기 같은 경우에 좀 뭔가 여유로워 보이거든요.
네네네.
용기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돌아다니면서 강아지 사진 찍고 있거든요.
아, 예.
사진 찍어드려도 괜찮을까요?
<laughs> 아, 한번 찍어주세요.
이름이 어떻게 돼요?
숑이, 김숑.
숑이요?
어,
비숑은 다 이름이 똑같네요. <laughs> 몇 살이에요?
4살.
4살이요?
예.
어? 얘도 동안이네.
인스타나 그런 데서 많이 본 것 같은데. 그죠?
<laughs> 아, 인스타 하세요?
어. 아니, 인스타에 계속 보고 있는데, 예, 강아지 사진 같은 거.
아, 진짜요? 맞아요. 인스타에서 강아지 사진 찍고 있거든요.
맞아, 맞아. 예. 많이 봤는데.
아, 그래요? 예쁘게 한번 찍어드릴게요. 사람 좋아해요?
사람 좋아해요.
숑이! 뭐가 그렇게 많이 궁금해. 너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laughs> 이게 뭐야 갑자기. 어디까지 올래? 앉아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요? 한번 여기 앉아 볼까요?
앉아봐. 앉아. 깎아줄게, 깎아.
숑이 앉아.
어, 앉아.
까까 혹시 있나요?
깎아 없어.
아, 없어요? <laughs> 아, 있는 줄 알았는데. 그래, 아, 너무 귀엽다. 숑이 앉아. 갑자기 사람들이 많아. <laughs>
아이고, 여기 사람이 있어.
앉아.
그렇지.
옳지.
달려오는 거 한 번만 해볼 수 있을까요?
달려오는 거?
견주님 혹시 같이 달려오시면.
네.
잠깐만요. 숑이! 으아! <laughs> 어디가? 아유, 귀여워라. 네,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이거 너무 귀여워요.
그러니까. 예. 아, 예, 인스타 하는데 휴대폰에 또 저 안에 있어.
혹시 아버님 인스타 하세요? 아,
예. 제가 자주 보고 있으니까.
저 말고도 여러 명이 있거든요.
아, 그래요?
제가 아닐 수도 있어요. <laughs> 번호를 알려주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혹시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어떤
숑이 키우기 전하고 후하고 가장 달라지신 점이 하나 있다면?
행복이죠. 예. 모든 행복과 그다음에 아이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여행도 많이 가고.
가족 분위기도 좀 좋아지신 것 같죠?
예, 많이 좋아졌죠. 4년 정도 이전과 이후가 완전히 환경 자체가.
아, 원래 아버님들이 강아지 다 갖다 버리라고 해놓고선 <laughs> 제일 예뻐해 주시잖아요.
그렇지, 맞아. 예, 예. 맞아. 예. 지금은 이제 동물을 떠나서 하나의 가족이 됩니다.
와,
예. 가족이 어딜 가서라도 24시간 붙어 있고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세상에서 자식이나 다름없.
막내가 하나 생겼네요.
그렇지. 예, 맞아. 예.
알겠습니다. 혹시 그리고 제가 지금 이거 영상 찍어서 만들려고 하는데 혹시 얼굴 나오는 거 괜찮으실까요? 네.
저는 상관없고 우리 강아지, 예, 모자이크 처리하고, 예, 강아지는 뭐 관계없이.
아, 얼굴만 그럼 모자이크 처리해서 올리면 괜찮을까요? 알겠습니다.
두 개.
감사합니다.
예, 그래요. 예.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예, 고맙습니다.
이거 봐요. 강아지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다. 와, 배경이랑 진짜 너무 잘.
네, 보정하면 진짜 너무 예쁠 거예요.
네. 어,
그래서 제가 보통 찍을 때 한 구간을 정해놓고 계속 왔다 갔다 거리거든요.
진짜요?
많이 걸었을 땐 7시간까지 걸어봤어요.
7시간 정도 걸으면은 그럼 몇 장 정도 찍어요?
한 팀도 못 찍었죠.
진짜요?
네, 용기가 없어서.
어,
그냥 사람들이 되게 말을 잘 건다고 생각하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용기 내서 건 것만 올리기 때문에 잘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민낯을 많이 보이겠네요.
네. 거절은 안 당하세요? 이런 댓글도 많긴 했잖아요.
맞아요. 요새 들어 좀 더 많이 당하는 것 같아요.
진짜요?
네.
저는 반대일 줄 알았어요. 그래도 작가님 좀 많이 알려지시기도 해서.
네. 펫페어나 이런 데 가면은 먼저 알아보시고 찍어달라고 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근데 길거리에서는 모르시는 분이 더 많을 확률이 높으니까 특히 좀 연세 있으신 분들은 찍는 건 오케이 하시는데 사진 안 받으신다고 그냥 돈 내야 되는 줄 아시고.
아, 어.
어르신들 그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해서 알고리즘으로 가족들 몇 번 찾았던 적도 있었어요.
응.
그 만났을 때는 안 받으신다고 했었는데 따님분이나 손녀분이나 연락 주셔서 사진 드리고 뭐 이렇게 했던 적은 있었어요. 자, 이제 다시 돌아볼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사실 이 거리가 강아지 뛰어오기도 좋고 찍기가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색감도 너무 예쁘고, 일단 와, 해가 저렇게 됐구나.
여기요? 어, 너무 예쁘다.
네, 빠르게 한번 반대편 넘어가 볼까요? 비 온 날 다음 날에 웬만해서 촬영 나가는 편이에요.
응.
날씨가 무조건 좋을 수밖에 없으니까.
실물하시는데 궁금하시잖아요, 다들.
아, 저도 제가 어디로 갈지 몰라요.
오늘처럼.
네, <laughs> 계획하고 가는 경우도 있지만 그냥 시간이 좀 남을 때 갑자기 가버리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몇 번은 뭐 인스타로 공지도 하고 했는데 해도 안 오시던데요.
아, 진짜요?
네, 왜냐면 제가 너무 갑작스럽게 공지하다 보니까 여기가 어디지? <laughs> 견주님들한테 말 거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길 가다가 강아지가 너무 귀여워서 사진 찍어드려도 될까요? 하는 경우하고, 한 가지 저는 멀리서 몰래 찍어요. 현장에서 뽑아서 먼저 드리면서 말 걸기도 하거든요.
이벤트일 것 같아요.
그쵸.
좋아하실 것 같아요.
무조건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아니다.
응.
무조건 취소할게요. 진짜 너무 예뻐갖고 찍어드렸는데 돈 내야 되는 줄 알고 거절하셨어요.
아,
그래서 그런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는데도 끝까지 거절하셔서 못 드렸던 적도 있거든요.
다 이 세상 때문이에요.
맞아요.
세상이 삭막해져서 그래요.
<laughs> 너무 삭막해요.
강아지 사진 찍어주실 때는 지금 사진도 무료로 주시는 거예요?
네.
원본 다?
네, 원본으로 드려요. 유료 스냅을 받아본 적은 있어도 이 무료 촬영할 때 돈을 달라고 했던 적은 없었던 것 같고, 저 강아지가 지금 느낌이 너무 좋은데요? 안녕하세요.
예,
저 돌아다니면서 강아지 사진을 찍고 있거든요.
예.
강아지 너무 귀여워서 사진 하나 찍어드려도 괜찮을까요? 방금 저 가로등 아래 있는 게 너무 잘 어울렸거든요. 같이 찍어드려도 괜찮을까요?
아니요.
아니에요? 그럼 강아지만 여기 한번 살짝 앉혀볼까요? 이름이 뭐예요?
조이.
조이. 옳지. 조이! 조이! 옳지. 와, 너무 예쁘다. 조이야. <laughs> 아유, 예뻐라. 어휴. 조이 간식? <laughs> 제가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간 이런 식으로 나왔거든요. <laughs> 이거 사진 혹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너무 예쁜데요? 감사합니다.
예.
좋은 하루 되세요. 아니,
응. 아, 너무 귀엽다.
사실 이런 순간이 제일 속상해요. 너무 귀여운데,
네. 사진을 왜 안 그렸어요?
아니 이게 어르신들이 이런 거에 거부감이 좀 있으신 것 같기도 해요.
포토 프린터로 하나 뽑아서 주시면.
급하다. 저분 가시기 전에. 오, 이 생각은 못했네요.
바로 또 연동되는 거예요, 이거?
네, 카메라로 하면은 카메라랑 핸드폰이랑 그 블루투스로 한번 연결해서 사진 전송 받고, 그리고 이 블루투스로 한번 연결해서 또 두 번 이렇게 하면 뽑을 수 있고, 만약 핸드폰으로 사진 찍은 거면은 바로 뽑을 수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렇게 다 가지고 다니시는 것도 정성인 것 같아요.
지금도 물론 같은 감정을 느끼는데 처음 드렸을 때 진짜 이거 행복이 장난 아니거든요. 그래서 계속 하는 것 같아요. 나오기 시작합니다. 너무 고창석 씨 닮았는데.
귀여워.
<laughs> 아이, 귀엽다. 저기 계시다. 그래서 천천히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선생님, 이거 뽑았어요.
아, 예.
<laughs> 너무 귀엽죠?
<laughs>
<laughs>
아, 예.
그래도 뭔가 하나라도 오늘 남겨드리고 싶어서 감사합니다.
예, 아이, 고맙습니다. <laughs> 그거는 뭐, 인스타그램에 뭐, 어디로 들어가면 볼 수 있어요?
가족분들 중에 인스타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영상도 보세요.
아, 인스타그램 그냥 보거든요.
제가 그럼 제 아이디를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여기다 메시지 하나만 남겨주시면 제가 나중에 영상 보실 수 있게. 혹시 아이디가 이게 맞으시나요?
예, 예. 아이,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예쁘게 영상 만들어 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오, 아이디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일단 그러면은 영상 하나 만드는 거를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차에 갔다 와야 되거든요.
<laughs> 다행이네요. 네. 네, 좋아요.
그러면.
네네네. 그럼 저희가 좀 자리를 물색하고 있어요.
네. 너무 재밌네요, 이런 게.
저도요. 아, 맞다. 선물 있어요. 아,
뭐죠? 와, 우와.
혹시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아니, 작가님 여름에 또 밖에서 촬영하시고 하면 더우실까 봐.
감사합니다.
시원한 물 드시라고.
스탠리랑 스벅이랑 콜라보가 돼 있는 PPL인가요, 이거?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죠?
절대 아니.
제가 있는 게 이 뚜껑용인데 많이 쏟았거든요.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뭐 하실 거예요, 작가님?
이제 백업하고 편집하려고 해요. 언제 어디서든 일할 준비가 돼 있긴 합니다.
작가님 보부상이세요?
<laughs> 뭐 필요하세요?
<laughs> 아, 렌즈.
렌즈 안 바꾸셔도 돼요? 저 렌즈 많아요.
백업 되는 동안 그럼 렌즈 좀 보여주세요.
지금 85mm는 일단 집에 두고 왔거든요.
네.
쓸 일이 없어가지고 저는 팔 생각이고, 85mm f1.8 렌즈인데 관심 있으신 분 <laughs> 연락 주시면 싸게 드리겠습니다.
얼마 해주실 거예요?
원래 그게 지금 중고가로 한 40 하거든요.
네.
이 필터 업링까지 껴있어요. 업링까지 같이 해서 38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장비를 조금 소개하자면 바디는 일단 A7CR 쓰고 있고 소니 거고요.
네네.
상업으로 쓰기에는 적절하진 않은데 이런 스냅 찍거나 하기에는 맞는 카메라입니다.
네.
얘는 70200 GM2 렌즈고 강아지 찍기 제일 좋은 렌즈입니다.
1,200만 원 합쳐서.
지금 이렇게 하면 한 1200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번에 협찬받아서 이제 쓰기 시작했는데 360도 다 찍을 수 있어서 독보적인 카메라예요. 이것도 손목 스트랩이거든요. 이렇게 손목에 걸고 쓰는 건데 자석으로 거는 거거든요. 근데 되게 약해 보이죠?
우와, 신기해.
근데 이렇게 떨어뜨려도 이거 절대 안 떨어집니다.
깜짝 놀랐어. 이런 액세서리는 얼마나 해요?
그래서 4만원 하네요. 뭐야, 25,000원으로 줄어들었는데 <laughs> 나 4만원 얼마 주고 샀는데 할인하네요?
네? 백업 다
아, 백업 다 됐을 거예요. 근데 이거 하다 보면은 버리는 사진이 사실 반이에요. 진짜 강아지가 어떻게 튈지 모르기 때문에 숑이도 보시면은 이런 사진들 못 쓰거든요.
네, 움직이는 친구들을 찍으니까 노하우가 따로 있으세요?
무조건 연사 모드로 하고, 카메라마다 다른데 A7C 시리즈 보면은 동물 포커스가 있거든요. 동물 눈 인식해가지고 사람하고 동물하고 있으면 동물한테 포커스를 잡아요. 아이 레벨 맞춘다고 하거든요. 저는 강아지 찍을 땐 앉아서 찍는 편이에요. 우리가 위에서 보는 그 시선에서 찍으면은 강아지가 되게 쬐끄맣고 귀여워 보이는데, 낮춰서 찍으면은 강아지 세상이 된 것 같아서 강아지의 특징이 잘 나타나더라고요. 보정 일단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뭘로 보정하세요?
라이트룸 CC 쓰고 있고, 그래서 일단은 select을 해요. 이거 보정하면 이쁘겠다 하는 사진들 먼저 고르고, 되게 털 때문에 웃는 것 같은데요?
하회탈 같아요.
<laughs> 아, 귀엽다 진짜.
귀여워.
이거 11장 나왔네요, A컷이. 근데 A컷 아닌 사진들 여기 이만큼이거든요. 근데 이만큼도 사실 충분히 A컷으로 쓸 수 있는데, 제가 연사로 찍다 보니까 비슷한 구도도 많고, 강아지는 사진 화사하면은 더 예쁘거든요. 그리고 강아지 사진은 혓바닥이 좀 포인트거든요. 혓바닥에 채도를 올려줘요.
집에서 따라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이 이거는 꼭 해야 한다라는 뭔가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
저는 이 순서대로 하거든요. 노출부터 잡고 그 다음에 색감을 잡아가는 편이거든요. 순서를 짜놓은 게 괜히 짜놓은 게 아닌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기초를 잡아놓은 다음에 색깔별로 만지는 편이고, 그 다음에 만지고 나서 아쉬운 부분을 이 색보정으로 보정을 좀 더 해주고 그렇게 마무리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 색감 잡아놓고 복사합니다. before after만 봐도 이 강아지의 이 분위기가 좀 더 살아나니까, 액션캠에도 이거 다 색감 보정을 하거든요. 최대한 제가 사진이랑 색감을 맞추기 위해서 이 보정을 다 해가지고 넣었거든요. 전체적인 영상 색감이 일치하는 거? 그것도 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촬영하러 다니는 것도 시간을 많이 투자를 해야 되는데 보정 작업도 이렇게 하나하나 하려면 이거를 근데 상업적으로 돈을 벌면서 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좋아하는 애들이 아니면 못할 것 같아요.
맞아요. 어떤 분들은 이제 이 컨텐츠가 뜨니까 따라 하시는 분들이 있었거든요. 다들 오래 못 가시더라고요. 누구라고는 얘기는 안 하겠는데 어떤 분이 제 똑같은 노래, 똑같은 포맷에 모든 걸 똑같이 따라 하셨어요.
노래까지.
네.
어?
존재만으로 노래 나오면서 박자에 맞춰서 사진이 나오는 게 제 포인트인데, 그거를 이제 포맷을 따라 쓰신 분이 있었거든요. 근데 전혀 신경이 안 쓰였던 게, 저는 그 영상 하는 포맷이 있거든요. 박자에 마크까지 찍어 놓으면서 사진 나오는 게 포인트거든요. 근데 그분은 그냥 노래 나오는 거, 그리고 마지막에 사진 나오는 거, 이거를 그냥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셔서 임팩트가 없었어요. 이 포인트를 알지 못하면 이 포맷을 따라 쓴다 해도 경쟁력이 있는 영상이 되진 않겠다 생각해서 괜찮아요 이러고 넘겼거든요.
보람 느끼실 때가 있으세요?
한 번은 찍어서 이렇게 선물 드렸는데 연락이 왔어요. 가족들 설날에 다 모여가지고 이 영상에 대해서 엄청 많이 얘기를 했다. 근데 그럼 뿌듯하죠, 아무래도. 탄이라는 강아지가 있었거든요. 찍어주고 나서 나중에 보니까 심장병이 있었던 아이인 거예요. 원래 1년밖에 못 산다고 했는데 5년 넘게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좀 의미 있는 일 할 때 아무래도 보람이 되는 것 같아요.
견주님들도 되게 좋아하시죠?
엄청 좋아하시죠.
작가님은 그러면 주된 수입원이 어디세요?
저는 원래는 영상 일을 했었기 때문에 촬영팀 일하는 걸로 돈 벌었었다가 이 컨텐츠가 뜨고 나서는 유료 스냅이 많이 들어와서 그걸로 수입을 벌기도 했었고, 인스타가 커지다 보니 협업으로 많이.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사진 먼저 보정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영상을 만들거든요. 사진 찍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거기에 그 사진 찍은 아웃풋을 하나 넣고, 여기서도 또 베스트 컷을 한 번 더 뽑아야 돼요. 뭐가 가장 귀여우세요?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저는 이거.
이거요? 이렇게 해서 얘는 맨 뒤로 가고 나머지는 1초 6프레임이에요.
음, 어,
딱 그러면은 제 거 그 노래에 맞거든요. 그 마지막 사진은 살짝 이렇게 줌이 들어가요.
노하우 대방출인데요?
제 전부예요, 전부.
그러니까
마지막 포인트는 저희가 가장 웃겼던 부분이 간식이 있다고 있는 줄 알았는데 없었던 거잖아요. 그거를 맨 앞에 이제 넣어줘서 사람들이 이걸 끝까지 볼 수 있게끔 좀 유도하는 거죠.
하이라이트 같이.
네, 다 보여주진 않고 궁금증만 유발하고, 이거 만들기까지 영상을 진짜 수십 번 수백 번 보는 것 같아요. 계속 이렇게 한번 해보고 보고 또 다른 작업하고 보고, 이게 디테일을 그만큼 드리는 만큼 또 반응이 나오니까, 요새는 반응이 안 나와서 좀 속상한데, 그래도 제가 뭐 이걸로 엄청난 그 인기를 끌어보겠다 시작한 건 또 아니니까 결국에는 그 선물 드리는 게 목적이어서 이 영상으로 좀 추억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그냥 디테일을 계속 신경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그 한 명한테 어쨌든 드리는 거니까.
보통 작가님 영상에 작가님 안 나오시는데 저희가 이제 많이 찍었잖아요.
네.
인스타그램에서 보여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드린다고 해서 아웃스타그램이거든요.
네.
작가님의 아웃스타그램은 어떤 느낌일까요?
이 영상에서 보여지는 모습은 되게 그냥 따뜻하다고만 생각하시거든요. 저도 이렇게 카메라 뒤에서 숨어 있지만 앞에 이렇게 나와보면 그냥 사람이거든요. 그냥 진짜 사진이 너무 좋거든요.
찍는 것도 좋아하고 사진 얘기하는 것도 좋아하고, 아, 이만큼 사진에 진심이구나, 그냥 이 정도로만 보셔도 알맞게 보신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어떤 사진 더 많이 찍고 어떻게 보여주실 거예요?
물론 대중이 다 좋아하는 사진, 누구나한테 만족시킬 수 있는 사진이면 더 좋겠지만, 저는 그 사진 한 장 한 장이 주는 그 메시지가 있었으면 좋겠거든요. 메시지가 뭐가 됐든 보는 이로 하여금 잘 전달이 될 수 있는 사진을 계속 찍고 싶고, 그냥 사진 찍었구나가 아니라 이 사진 의미 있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사진을 계속 찍고 싶어요.
지금 작가님 인스타 들어가면은 11만 6천 분이 팔로워시거든요.
네.
11만 명에게 한마디 하신다면?
언팔하지 마시고요. <laughs> 남아 계셔주시고요. 아, 농담이고요. 11만 명이면 진짜 많은 숫자잖아요. 제 컨텐츠를 봐주시는 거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좋은 컨텐츠 많이 올릴 테니까 그게 좀 범위가 넓고 다양한 컨텐츠가 될 수는 있어도 사진이라는 주제 안에서 의미 있는 사진, 의미 있는 영상 계속 올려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